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 유재하의 사랑하기때문에 명곡이죠. 네, 한번 전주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원래 원곡은 브라스 섹션이라 오케스트라를 좀 간단하게 어쿠스틱스럽게 한번 바꿔봤어요. 한번 보시고 네, 한번 즐겁게 연주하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한번 해볼게요. 네, 자, 먼저 첫 부분에 보시게 되면 A major 7 코드를 잡으시고 5 4 3 2 rasgueado로 이렇게 하고 한번 2번 줄 다시 한번 1번 줄 개방현 치시면서 D로 root를 바꾸시고 4번 줄 개방현과 이제 코드를 굳이 잡을 필요는 없죠. 1번 줄 4플랫, 5플랫, 2플랫, 4플랫, 그리고 C# 마이너 7 플랫 5 요 모양이죠. 여기서 이제 5 4 3 2 rasgueado로 그 다음에 2번 줄 개방현 2플랫, 그 다음에 C 샵 5, C 샵 7, 샵 5, 그리고 다시 C 샵 7, 그 다음에 B 마이너에서 여기서 B 마이너 좀 올려서 5번, 6번 줄 7플랫, 3번 줄 7플랫, 1번 줄 9플랫, 7플랫, 새끼손가락 2번 줄 10플랫, 그 다음에 5번 줄 개방현을 치면서 7플랫, 7플랫 rasgueado로 이제 이게 전형적인 B 마이너 7 on A가 되겠죠. 그 다음에 2번 줄 9플랫, 그러고 나서 D on E, 2번, 1번 줄 5플랫, 2번 줄 3번 줄, 3번 줄 7플랫, 7플랫 하고 6번 줄하고 하지 되겠죠. 좀 기다렸다가 노래 들어가면 되겠죠. 다시 한번 둘, 셋, 넷, 삼 느낌 노래 나오겠죠. 자, 요 정도 하시면은 전주 노멀하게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좋은 연주 하십시오. 고맙습니다.